좋다. Nice. 형도 형은 어.
옛날 같으면 그냥 싹 돌아와가지고 제대로 가는 거야.
나 좋다. 잘 맞았다. Nice. 약 어, 올라갈 것 같아. 어. Nice 파.
Nice.
맞았어. じゃあ後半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아유. 여기 파 four.
Nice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아유, 그렇게 먹더니 엄청나게 날렸다.
아, 나보다 짧아.
아니.
형 구독자한테 인사해야지. 그렇지, 그렇지. 예의 바른 대머리 형입니다. 동네 바보 형.
네가 항상 얘가 동네 바보야, 얘냐?
아파트, 아파트. <laughs> 자! <laughs> 후반전. Nice.
아유, 좋아요.
뭐, 뭐.
경사가 있으니까. 종기 오빠 어디가? 아, 저기 오네.
알았어. 이십 야드. 야, 약하네. 좋다. 어, nice on. 잘 쳤어.
Nice.
좋았어. Nice.
잘 쳤다.
Nice. 오케이.
이야, 잘 쳤는데.
Nice touch.
거기.
어, 진짜 잘했어 그거. 어, 약해. 내 말이 다시 저 뒤에서.
아까비 잘 쳤어. 오케이.
아까 그 볼 치려고.
어휴, 볼이 안 보여.
너무 많이 간 것 같은데?
어, 안 보이네.
직권 직권 나왔어요.
아이고, 좋아.
오.
좋다. 아, 형 공이 말리. <laughs> 레이디는 넘었네.
왠지 넘으면 우리는 콜이지.
나이스.
아, 미친다. 위아래로 치면 안 돼.
어디로 갔어?
이거 바로 떨어졌어. 야, 내려오네.
어, 괜찮겠네. 야, 내려온다, 내려온다.
얘는
어, 잘 쳤어. 어,
들어 들어와.
저 오른쪽으로 갔다.
야, 방향이 틀렸다.
방향이. 그래도 딸리네.
아니, 그게 아니고 얘가 글로 밀려서 그렇지.
아, 밀려서 그런 거구나.
직선거리로 했으면 거의 같지.
어.
Nice on.
맞았어. 어, 약한 거 같은데?
많이 약하다.
음, 약해서 힘이 없어서 내려온 것 같아. 어, 저돌적인데.
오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. 오케이.
아직도 무겁지.
이렇게 택도 없어 이거.
음, 오케이.
오케이.
저게 무슨 오케이야.
어우,
지나도 안 간 거야.
왜, 왜, 지나갔잖아. 왜 이렇게 기비시해, 오늘은? 뭐, 씨. 뭐 있어? 부부싸움 했어?
아니, 아니, 아니. 부부싸움.
어? 내가 먼저 쳐?
엉망 칠게.
그치, 그치.
음.
약하다니까. 여기를, 여기를 지나는 순간.
내벽.
힘이 더 들어간다는 거네. 한 번 더 쳐야 되네. 상관없어.
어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저 철로가 본주라고 한번.
어.
오늘은 안 오고.
Come on!
좋다. 엄청 좋다.
짧아, 짧아.
올라? 아, 못 올랐네. 깠어.
까봐요. 오!
어, 나왔어.
그게 더 좋을 수도 있어.
<laughs> 은숙이, 경자, 말자 막 여기 숨어 있잖아. 희덕이 형 여자친구들이 숲속에 숨어가지고 막 공 던져줘. 어, 올라갈 것 같아.
아우, 산에 올라간다.
아이씨.
좋다. 잘 맞았어. 소리 좋아. 좋다. 조금 세다. 마 nice on.
Nice.
오, 오케이.
오케이.
Nice par.
Nice 파.
Nice par.
Nice touch. 잘 쳤다.
응, 오케이. 아니, 이런 똥볼을 썼어? 사람이 좋대요.
아, 이게 타감이 좋아서
그러면서 그렇게 깨깨거리면서 얘기하잖아.
아, 그러니까 볼, 볼 엄청 많네 여기. 처형하지.
야, 이거 또 땡기잖아 또.
아, 우리 월급이 없는 사람이잖아.
Nice. 형도 나 따라와. 야야야, 그거 됐어.
오빠 지금 왼쪽으로 갔지?
어, 왼쪽으로 갔어.
내가 이거 딱 찍었을 때 스윙 보고 알았어. 왼쪽 갔겠다는 거.
아, 느낌으로 알아 그걸?
이걸 보, 스윙 보면 알지.
어.
아,
어.
어디 갔어?
이거 어.
어. Nice. 마마. Come on.
아, 나 왜 뒷땅을 치고 막 이러는지 모르겠어.
맞았어. 음, nice touch. 터치 가면 좋아요.
어이.
오케이. 잘 쳤다. 잘 쳤다. 터치 좋다. 어, nice. 저거를 퍼트로 안 치고 웨지로 친단 말이야?
근데 그러니까 쫄아서 못, 못 저거 하잖아.
어. 나는 오케이 줬어.
여섯, 여섯, 일곱.
아이고.
소리.
자, 나만 이래 파.
너무 이레파야?
음.
오. Nice par!
그건 모르지. <laughs>
아이, 상훈이가 이런 걸 못 넣을 리가 없어. 저는 저러가지고 절대로 못 넣어.
잘했어. 어, 그러니까 어, 저것도 위험해.
필드만 나오면은 이 모양인지 모르겠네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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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나무 맞았어. 내 옆으로 와. 자, 형은 어, 나이스.
이게 옛날 같으면 그냥 싹 돌아와가지고 제대로 간 거거든.
이건 제대로 갔어. 어. 약간 shank 났어. 내려와. 어, 내려온다.
좋아, 좋아, 좋아.
어, 잘 쳤어. Nice. 잘 쳤다.
미쳤다.
올리면 two on이었어? 오.
너무 멀지?
야, 빵카만 넘어라.
아우, 진짜.
아우.
아깝다.
아, 또 빵카야? 어, nice on.
방향이야.
어. 어허. 잘 뺐다.
오! 우와!
오.
한 번 더.
한 번 더.
좋다.
너무 많이 왔네.
와, 너무 많이
너무 많이
거의
봤네.
왔다.
똑바로네.
어, 너무 많이 봤네.
휘지 않네.
아니야, 똑바로는 아니야.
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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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 휘었어 휘었어 엄청.
똑바로는 아니야.
Nice.
봤어야 돼. 조금만 더 봤어야 돼.
Nice nice nice.
조금만 더.
야, 아까비.
어.
아, 그거구나.
아까 거의 똑바로야, 형.
알았어.
응.
아니야. 세서 안 돼. 이건 세면 안 먹혀. 어, 세서 그래.
좋아, good shot. Nice. 약간 뒷땅. Nice. 잘 쳤다. 아, 또 땡겼어. 마, 마. 어, 좋아. 좀 세. 짧어. 둘 다 왜 그래?
그러니까 글로 보면 안 돼. 일로 봐야 되는데. 내가 계속 일로 보라 그랬는데.
아, 저쪽으로 흐르네.
아, 야, 그것도 안 가네.
둘 다 오케이.
아유, 안 하길 잘했네.
승원이는 진짜로 샷이 저거 할 때는 사실은 공간만 있으면 돼.
저기 안 들어갔잖아, 빵카에는. 응.
뒤로 살짝만 빼줘요.
어.
의외로 얘 네가 그걸 갖다 우.
미안해. 떠들어서 미안해. 다시 쳐. 떠들어서 미안해. 다시 쳐.
음, 다시 쳐.
어, 기다리고 있었지.
어, 근데
다시 치라는 소리.
돌아와, 돌아와. 아, 이건 또 똑바로 가네.
에이,
<laughs> 다 내, 다 내 옆으로 다 오네.
아니야, 아니야.
좋다. 혼자 올렸어. 아이, 진짜.
나이스. 오유, 길이 길이었네.
어우,
나이스. 오유, 길이 길이었네.
어우, 더 세게 칠걸.
위험했다.
좋아. 좀 짧다.
아!
<laughs> 약해 보이는데?
어림없다.
약하네.
어, 저 볼 봐. 저, 저 다이렉트 맞으면 위험.
네. 아.
나이스 아웃.
나이스.
어, 들어가겠는데?
오, 잘 쳤다.
야, 좀 더 가라.
어, 안 돼.
아우.
한 번 더 쳐.
Nice.
Nice 파.
어.
어, 보게 해야지. 나이스.
오.
어,
Nice.
어, 들어갔다.
나이스.
어이, 말렸다.
아이고. 아, 이거. 그 엉덩이만 해, 그냥. 아, 구찌 먹혔네, 이거. 아, 이거 나이 오십 넘어서 구찌 먹히면 안 된다는데. 좋아! 나이스!
이건 돌아 들어온다는 거야.
음, 부메랑 샷. 페어웨이, 도만나까.
나이스. <laughs>
그런 거 같다.
음.
못 낚아는 건 거야.
와, 잘 만났다. 잘 맞았다, 오빠.
나이스.
좋다. 좋다.
오른쪽 빵카 넘어라, 빵카 넘어라.
아, 근데 방향이 빵카 방향인데.
빵카다.
거의 그, 거의.
잘 맞았어. 안 보여, 공이. <laughs> 벙커샷, 십, 이십 야드 벙커샷하고 이십 야드 어프로치가 있습니다.
오십 야드?
음, 이십 야드 형 이십오.
이거?
어.
삼십 있는데?
십, 이십오, 이십오. 어, 나이스 아웃.
나이스. 아, 좀 보자.
아, 삼십 야드 봐야 되나? 그래? 삼십 야드 보지 뭐. 좋다.
짧다.
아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뭐야? 어중간하게 치네. 응, 좋아. 들어가. 잘 쳤어.
아, 좋은데.
좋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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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니야, 또 우리 티 좀 빌려줘. 티 부러졌네. 좋은 티 아니지? 왼쪽. 왼. 나이스.
좋아요.
똑바로 갔지?
아, 똑바로 왔어요.
어, 똑바로 왔어요.
정사이가 바로 그냥 뒤에 맞아버려.
어디 갔어?
어?
여기 여기.
살았어.
안 죽었어?
어.
어, 거리는 나왔을 것 같아. 타. 약간 뒷땅인데.
어, 다 갔어. 아, 또 땡겼어. 아, 오늘 안 되네. 아, 오늘 안 되네.
잘했다. 오, 오케이.